네, 이번에는 시장이 판이 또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구간 코스피는 1.09%, 코스닥은 1.4%대 상승세, 코스피 대비해서는 코스닥의 견조한 상승세가 더 두드러지고 있는데요. 오늘의 시장의 흐름, 오늘은 판을 읽어라 이 시간 iM증권 신사업추진팀 이동근 팀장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팀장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시장이 반등을 오늘 좀 하고는 있어요. 그런데 이제 오늘의 반등에 대해서도 다들 국장 이러다 오후장 빠지겠지 <laughs> 이렇게들 생각하시고 계실 것 같기도 한데 우리 팀장님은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사실 오늘의 반등은 조금 그래도 그 의미를 둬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의미가 있습니까?
의미를 둘 필요가 있는 것이 일단 어제 같은 경우는 사실은 우리나라 증시가 조금 그 decoupling이 된 이유는 역시 이제 반도체 때문이었는데 오늘은 이제 반도체 대장주들을 비롯해서 상승 종목이 좀 늘어나고 있다라는 부분에 저는 굉장히 조금 긍정적인 어떤 시그널이 나오는 것이 아닌가. 물론 반도체에 대해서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지금 뭐 시장에서 워낙 그 부정적인 그런 이슈들이 많이 좀 나오다 보니까 그런 영향을 많이 받았는데 이제는 좀 이제 어느 정도 가격적인 측면에서 조금은 그 접근해 볼 수 있는 메리트들이 좀 생겼다는 그런 부분도 역시 좀 꼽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간밤에 뉴욕 증시에서 사실 뭐 엔비디아가 다시 좀 강세를 보였고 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구성하는 모든 종목들이 다 올랐거든요.
네.
그런 부분들을 보면은 역시 이제 미국이나 우리나라나 이런 기술주에 대한 어떤 단기적인 조정 분위기는 조금은 이제 마무리가 된 것이 아닌가. 물론 이제 악재라는 부분이 뭐 지금 이제 뭐 리포트라든가 이런 데서 꼽은 악재들이 있지만은 그런 부분들은 저는 조금 너무 거기에 또 얽매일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그 맞는 얘기도 있습니다만은 분명히 조금은 좀 확대될 수 있는 확대 해석이 가능한 얘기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감안한다면은 오늘 이제 뭐 시장의 반등은 저는 조금은 이제 의미를 둘 필요가 있다. 물론 이제 앵커께서도 말씀하셨지만은 이게 이제 오후까지 좀 가야 돼요. 오늘 이제 금요일이기 때문에 또 이제 그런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은 어쨌든 간에 지금 가장 중요한 어떤 그런 하나의 그 우리 시장에서 보는 가장 중요한 잣대는 역시 코스피 지수가 이제 2600이 지금 어떻게 보면 박스권의 한 중간 정도가 됩니다.
네.
근데 이제 이런 2600 돌파 그리고 이제 안착 이런 부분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다라는 부분. 그래서 이제 여기서 2600이 좀 어느 정도 안착이 된다면은 역시 이제 시장이 다시 한번 또 이제 조금 그 상승의 그 룸을 열어놓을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지난번 코스피가 8월 달에 이제 2380선까지 밀리고 나서 이제 2800을 넘어서느냐, 2800으로 가느냐였는데 2700에서 다시 한번 좀 구꾸라지는 모습이 보였는데 지금도 이제 시장의 급락을 한 절반 정도 수준까지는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만 아쉬운 게 이제 지금 구간에서는, 지금 시각에서는 윗꼬리를 좀 달고 있다. 예, 이 부분이 좀 아쉽고요. 지금 보니까 이평선 기준으로 21선을 쉽사리 과연 돌파할 수 있을지 여부를 여러분 계속해서 지켜봐야겠습니다. 자, 지금 시장의 이슈 중에서 이번 주의 주요한 이슈 가운데 FOMC 큰 산 넘었고요. 이제는 BOJ의 통화정책 결정이 있는데 이번에는 금리 인상을 못할 거다라고는 하지만 과연 근데 지금 시점에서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 또 불거질 수 있다는 얘기는 계속 나와요.
이제 오늘입니다.
네.
오늘인데 사실 그 아침에도 이제 뭐 여러 자료들을 보고 왔는데 일단 지금 뭐 그 전문가들의 의견을 보니까 거의 한 96%, 97% 이 정도가 이제 이번에는 동결할 것이다라는 쪽에 의견을 모으고 있더라고요.
동결. 네.
사실 뭐 어떻게 보면은 그 일본은행이 일단 지난번에 이제 금리 올린 다음에 워낙 후폭풍이 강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부랴부랴 이 후폭풍을 진정시키기 위해서 뭐 이제 그 BOJ 부총재가 나서 가지고 또 적극적으로 해명을 하기도 했었고 사실 뭐 이런 상황들.
네.
그래서 일단 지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일본은행이 일단 지금 금리 인상 기조를 가지고 가는 건 맞는데 이번에는 적어도 그 동결 쪽으로 어떤 의견이 좀 모아지지 않겠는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지난 그 7월 금리 인상 결정 이후에 금융시장 혼란이 좀 지나치게 나타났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조금 불식시켜야 될 필요가 있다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는 정치적인 이슈가 제일 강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달 27일 날 일본 총리 결정을 한단 말이에요.
네.
사실 이 총리 결정을 앞두고서 사실 지난번에도 사실 정치권에도 굉장히 좀 이제 그 항의도 많았었고 논란이 많이 됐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막 지지율 많이 떨어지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런 총리 선거를 앞두고 있다라는 점에서 저는 좀 동결 가능성이 이번에 높지 않겠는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다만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그 방향성은 계속 좀 이제 인상 쪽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시장의 불확실성이 언제든지 부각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안 올렸더라도 또 이제 향후에 또 이제 만약에 금리 인상을 다시 단행을 한다면은 이제 또 그 엔캐리 트레이드에 대한 우려가 사실 엔캐리 트레이드 자체보다는 이 엔캐리 트레이드로 인한 시장의 불안 심리가 훨씬 더 강하다고 봐요. 사실 우리 증시에서 이제 8월에 경험했던 이게 사실 그런 저는 엔캐리 트레이드 자체도 조금 그 영향을 줬겠지만은 이로 인한 시장의 불안 심리가 너무 강했거든요.
네. 그렇죠.
물량이 뭐 얼마가 나온다더라. 사실 얼마가 나올지는 몰라요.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부분들이 시장에는 더 영향을 많이 줬기 때문에 이 높은 변동성이라는 측면, 이 부분에 저는 좀 더 그 포커스를 맞출 필요가 있다. 그래서 지금 어쨌든 간에 일본은행의 어떤 그 정책 기조는 그러니까 어떤 이제 인상 쪽으로 지금 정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번이 아니더라도 향후에 계속해서 그런 부분들은 좀 확인할 필요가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계속해서 그 통화정책회의 관련한 큰 산들 하나하나 넘어서는데 이제 이번 FOMC도 결국에는 시장에는 긍정적인 뭔가 모멘텀을 작용을 했고 또 이번 BOJ도 예상대로라지만 금리 결정이 동결로 되고 나서의 시장 움직임이 긍정적이기를 좀 바라보겠습니다. 섹터별 움직임에서는 여전히 바이오주들이 강합니다. 오늘도 보니까 바이오 관련한 종목들 강한 상승이 나타나고 있는데 지금 외국인 투자자들은 반도체를 엄청 파는데 바이오를 사고 있어요. 이런 흐름이 계속 어떻게 지속될 거라고 보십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시장의 주도주가 좀 바뀌고 있다라는 이제 그러니까 좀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주도주가 바이오로? 네.
예, 말씀하신 대로 일단 가장 좀 중요한 외국인들의 어떤 수급의 어떤 패턴이 좀 달라지고 있다라는 부분. 역시 이제 이렇게 이제 바이오업종이 최근에 강세를 보이고 있는 것은 역시 이번에 이제 연준이 빅컷까지 하면서 어떻게 보면 이제 글로벌 금리 사이클이 본격화됐지 않습니까? 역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바이오 업종이 가장 이러한 그 금리 인하 사이클의 수혜를 볼 수 있는 업종이라는 거죠.
네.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뭐 성장주 이런 쪽에서의 어떤 대표적인 업종으로 꼽을 수가 있는 부분이고, 결국은 말씀드린 대로 일단은 좀 이제 그로 인해서 큰 수급들이 조금 이제 어떤 이동하고 있는 이런 움직임이 좀 포착이 되고 있다는 게 가장 좀 중요한 요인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또 하나는 역시 이제 뭐 여러 번 언급이 됐겠지만은 생물보안법의 하원 통과, 이로 인해서 이제 어떤 그 미국의 어떤 이런 바이오 정책이 좀 변화가 되고 있어요. 결국 이게 이제 중국 바이오 기업들에 대한 제재 성격이라는 점, 뭐 대표적인 타겟이 뭐 우시바이오로직스라든가 이런 회사들에 대한 그 제재 성격이라는 점에서 우리나라 업체들한테 어떤 반사가 예상된다라는 거고요. 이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이렇게 이제 뭔가 블록버스터 의약품의 수요를 감당할 수 있는 글로벌 CDMO 업체가 많지가 않아요.
그쵸.
뭐 론자라든가 또 우리나라의 삼성바이오로직스라든가 몇 개 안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사실 국내 업체들의 어떤 수혜 그리고 또 가치 상승 이런 부분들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거고요. 사실 뭐 지금 우리나라의 그 대형 제약사들이 최근 들어서 앞다투어서 이제 이런 CDMO 사업에 진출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네.
이런 것들만 미뤄볼 때도 역시 이 사업이 향후에 계속해서 굉장히 그 큰 포텐셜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이전에도 잠깐 그런 언급을 드린 적이 있는데 사실 지금 우리나라 그 제약바이오 업종의 PER을 보면은 그 2020년에 80배 정도 수준이었는데 지금은 한 40배.
와.
이제 반으로 줄었어요.
반으로 줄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절대적인 수치가 높다고 할 수 있지만은 보통 이제 우리가 바이오는 그 상대적으로 이제 높은 PER을 적용한다는 점에서 보면은 사실 과거와 비교해 보면은 이제는 바이오 업종이 꼭 우리가 얘기하는 뭐 꿈을 먹고 사는 업종이라기보다도 이제는 좀 숫자가 나오기 시작하는 업종이 아닌가.
네. 현실적으로.
그러니까 올해 이제 그 영업이익률을 보더라도 17% 수준이 나오거든요.
와.
이게 2016년 이후에 최고 수준이에요. 사실 이제는 뭐 삼성바이오로직스도 그렇지만은 많은 종목들이 이익을 낸다는 거예요.
네.
이익의 어떤 기반, 펀더멘털에 좀 이제 얘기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됐다라는 부분. 그리고 또 하나는 수출 증가율이 계속해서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다라는 부분. 이런 것들을 보면은 역시 아 이제 바이오가 마냥 우리가 옛날처럼 뭐 이제 그야말로 한 방을 기대하는 이런 업종이 아니고 이제는 어떤 숫자를 바탕으로 하는 이런 쪽으로 좀 변신을 하고 있다. 저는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결국 지금 더 나아가서는 제가 좀 이제 바라는 바는 결국 이러한 실적 기대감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잘 반영이 돼서 업종 전반이 좀 re-rating 될 수 있는 이런 국면으로까지 좀 이제 기대를 해보고 있고요. 사실 뭐 최근에 CDMO라든가 또 비만 치료제라든가 뭐 플랫폼이라든가 이런 쪽이 지금 굉장히 그 골고루 지금 어떨 때는 어느 한쪽으로 좀 갔다가 또 순환매가 돌기도 하고 같이 오르기도 하고 이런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부분은 상당히 업종 전반으로 봐서는 하반기에 뭐 전에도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만 하반기에는 역시 이 바이오 업종을 조금 그 시장의 중심에 놔야 되는 이제 그러한 환경이 됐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바이오주를 그러면 지금도 많이 올랐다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추가적으로 남은 이제 4분기에도 포트 안에 바이오 종목 한 종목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겠죠.
그렇죠. 사실 이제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지금 아직까지 홀딩, 아까도 이제 뭐 알테오젠 관련해서도 앞에서 이제 잠깐 다뤄주셨는데 그런 거예요.
네.
지금 계속해서 고점을 경신하고 있다라는 거죠. 알테오젠도 그렇고 삼성바이오로직스도 그렇고 우리가 이제 이 업종 내에서의 어떤 대장주로 튀어나오는 종목들의 흐름을 보면은 쉬었다가 고점을 경신하는 이런 흐름 패턴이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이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오늘 같은 경우는 또 상대적으로 좀 덜 올랐던 종목들의 또 상승세가 좀 눈에 띈단 말이에요.
네.
이런 부분을 감안한다면은 역시 이제 지금 그 말씀하신 대로 포트폴리오 내에서의 어떤 바이오의 비중은 어느 정도 가져가시는 것이 지금은 맞지 않겠는가 이런 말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이어서는 반도체 오늘장 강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 잠깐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그리고 미국의 반도체 기업 결이 굉장히 다른 것 같아요.
예.
주가 움직임이. 저는 삼성전자의 올 한 해 수익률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마이너스 20%대고요.
네.
고점 대비해서 하이닉스가 40%나 빠졌어요.
맞습니다.
지금 시점에서는 저가 매수를 안 외칠 수가 없는데 오늘의 반등도 사실 저는 이 정도 반등 가지고는 만족이 전혀 안 되거든요.
예.
이런 모습을 보면서 이제 국장 반도체 이거 투자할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 저는 확신은 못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사실은 뭐 반도체 업종에 대해서 여기서 뭐 지금 무조건 뭐 강하게 사야 된다, 뭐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전 거기에도 어느 정도 동의를 하지만은 일단 좀 저는 조금 더 확인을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일단 뭐 모건스탠리의 의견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반도체 수요 등에 대해서 좀 지나치게 과도한 비관론을 내놓고 있다는 시각도 지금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뭐 HBM 같은 경우도 사실은 뭐 주문을 받은 이후에 생산하기 때문에 공급과잉이라는 얘기는 사실 맞지가 않습니다.
네.
뭐 이런 평가가 자체가 좀 적절하지는 않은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런 리포트가 나왔고 그런 부분들이 투자 심리를 상당히 훼손시켰다는 부분이에요.
음. 음.
중요한 부분들이 이러한 훼손된 투자 심리를 어느 정도 좀 회복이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저는 좀 적극적으로 이제 좀 대응을 할 때고, 지금은 다만 저점 매수는 좀 가능한 수준이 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오늘 뭐 반등이 나고 있는데 결국은 이제 중요한 부분은 여기서 이런 삼성전자라든가 SK하이닉스가 뭐 우선적으로 단기 저점이 좀 확인이 돼야 되겠죠.
네.
오늘 반등이 나고 있습니다만은 이제 이런 부분들이 좀 반복이 되면서 아, 이 정도 밑으로는 안 빠지겠다라는 그런 컨센서스가 좀 형성이 되면은 거기서부터 좀 이제 뭔가 또 국면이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음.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반도체 시장의 뭐 피크 아웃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불식시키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거는 3분기 실적이 좋아야 돼요.
음.
그러니까 뭐 젠슨 황이 얼마 전에 또 이제 AI 수요에 대해서 강력함을 강조하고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국인은 매도를 하고 있단 말입니다. 사실 그래서 일단 1차적으로 26일 날 마이크론 실적이 나와요.
네.
그래서 이제 마이크론 실적이 얼마나 잘 나오는지 이 부분을 봐야 되고, 그리고 10월에 바로 발표가 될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의 실적, 이 부분이 과연 시장이 지금 약간 3분기 실적에 대해서 좀 부진하다고 미리 좀 어느 정도 예고를 했는데 거기서 어느 정도 선전을 해줄 수 있을지 이 부분이 좀 확인이 돼야지만이 그때부터 이제 반도체가 다시 좀 그 회복을 할 수 있지 않겠는가, 이런 말씀 드릴 수가 있겠어요.
음. 만약에 마이크론이 이번 실적 발표하면서 예상대로 정말 조금 안 좋은데 그 다음 분기에 대해서 가이던스를 좀 보수적으로 내용을 얘기하면 어떻게 될까요?
네. 그러면 사실 이제 반도체 업종에 대해서는 조금 정말 뭐 그거는 뭐 별로 생각하고 싶지 않은데 어떻게 보면 이제 시장의 주도주에서는 조금 한 발 뒤로 물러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이.
그동안을 보면은 마이크론이 서프라이즈를 기록했던 적이 있었나요?
그랬죠. 별로 없었어요, 사실은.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굉장히 마이크론 자체가 보수적이에요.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사실 그 부분에 대한 어떤 실적 자체보다는 해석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또 하나 이제 다른 시각을 제가 말씀드리자면은 사실 삼성전자만 놓고 봤을 때는 지금 주가가 어떻게 보면 과거에 우리가 이제 그 업황 자체도 다운 사이클이었고, 그리고 실적 자체도 계속해서 감소하던 어떤 시절에 지금 valuation이 적용될 만큼 빠져 있다는 사실이에요.
네.
그러니까 절대적인 주가를 놓고 봤을 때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이런 valuation이라든가 펀더멘탈 측면에서 삼성전자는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뭐 매수가 맞다고 이제 판단할 수도 있죠.
네.
다만 시장의 분위기라든가 이런 흐름들이 지금 우호적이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다면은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조금 더 확인을 하고 대응하는 것이 지금으로서는 좀 더 적절한 그런 전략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네.
자동차 쪽 얘기 간단하게 좀 들어보겠습니다. 최근에 저점을 딛고 반등하고 있는 자동차 하반기에 뭐 인도 IPO도 있고 현대차 쪽에 모멘텀들이 좀 풍성히 남아있는 것 같아요.
현대차가 최근에 이제 바닥을 찍고 좀 반등을 하는 모습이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네.
어떻게 보면은 그 value-up 이슈를 가지고 상반기에 좀 주가가 좋다가 거기서 이제 조금 그 또 실적에 대한 피크 아웃이라든가 뭐 내수 부진이라든가 이런 부분 때문에 좀 주가가 많이 빠졌었는데, 사실 말씀하신 대로 이제 그 GM과의 동맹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또 하나의 어떤 그 모멘텀으로 좀 작용을 하고 있는 측면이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뭐 아시겠지만은 10월에 이제 또 그 인도법인의 IPO 이런 것들도 이제 또 단기적인 또 어떤 하나의 재료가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뭐 지금 현대차 같은 경우는 주가가 좀 이제 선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다시 좀 이제 좀 매력적인 자리까지 내려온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역시 이제 GM과의 동맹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역시 이제 GM이 미국 시장에서의 어떤 그 지금 그 기득권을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네. 네.
공장도 많이 갖고 있고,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북미 지역에서 높은 판매를 보이는 픽업 트럭이라든가 이런 쪽에서 최강자예요. 이런 부분들이 현대차 입장에서 이제 매력적이에요.
네.
GM하고 이제 협업을 통해서 미국 시장에서 받을 수 있는 규제를 좀 회피할 수 있고, 또 이제 뭐 부품의 구매 협상력을 강화시킬 수 있고, 이런 부분들은 현대차 입장에서 매력적이기 때문에 또 GM 입장에서는 현대차가 하이브리드 기술을 갖고 있다라는 거.
네.
하이브리드 기술은 세계 최강자이기 때문에 현대차가 이런 부분들이 향후에 물론 이제는 아직까지는 이제 그 시작 단계입니다만은 정말로 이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협업이 나타난다면은 현대차 입장에서도 상당히 저는 의미가 있는 그러한 요번에 그런 그 재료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최근에 반등하고 있는 현대, 기아차, 자동차 쪽에 있어서의 하반기 모멘텀을 좀 기대하면서 저점 대비해서 반등 그리고 추가적인 상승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판을 읽어라 함께했고요. 오늘 이 시간 iM증권 신사업 추진팀 이동근 팀장과 함께했습니다. 팀장님 고맙습니다.